그래서 감사합니다. 어, 저도 이제 뭐 하면 뭐, 뭐 여러 가지로 건강이 안 좋아서 그만하려고 한 게 뭐 해장도 아프고 다 아픈데 그, 그거, 그 안 되겠다. 그래서 끝까지 다시 힘을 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힘을 내.
그리고 내가 한 가지 안건을 하나 내겠습니다. 구봉금 씨를 같이 같이
네.
그만 선생님을 해가지고 우리 공, 공통으로 그만 그렇게 하도록 하면 어떻겠습니까?
좋습니다.
좋아요.
예.
예.
없을 때, 없, 예, 그거 안 할 때 좀 하시, 해주시고, 그래.
같이 그 이게
선생님이 계시는데 뭐.
그, 그, 그래 같이 같이 우리가 좀 정립이 되면은 같이 선생님 둘 다 좀 해, 좀, 좀 주는 걸로 하고.
겉질이 발레. 겉질이 발레.
아니, 돈 안 받.
내, 내, 그, 발, 발은 그 따라서, 뭐,
그 좋아요. 그래요. 그래요.
그러니까 저
하는 거는 동, 동영상하고 한글하고 파워포인트밖에 더 할 줄 알아.
그렇게 하는, 하는데 선생님 모든 동아리는 수업을 수업을 막 지금 나이 많은 사람들 전부 다 오늘 요 배아가지고 조문 열고 나가면 다 이자, 이자 부는 사람들이야.
맞아요. 다시 불러요.
근데 그게 이제 그래도 그게 이제 두뇌회전, 치매 예방, 그게 전부 다 좋은 거라.
맞아. 치매만 걸리면 돼.
그거 아니라도 치매 예방자가 있는데.
여기라도 나오시는 게 낫지. 안 나오면 집에 있으면 진 아파가.
그러지. 콩나물을 키우다 보면 콩나물이 물이 물 다, 물 줘도 다 빠지는 것도
그거 아니라도 치매, 치매 예방자가 있어.
다 커요, 그래.
조금씩 있는 것처럼 크는 거지.
나무리.
그런 큰 시기.
뭐, 저, 뭐, 공부도 공부지만은, 그, 우리 만남에 서로 웃고, 얼굴 보고 웃고,
여기라도 나와야 돼.
맞아요.
뭐, 벌써 좀 하고, 이게, 이게 뭐, 기치나 했어요.
재미.
역사도 기쁘고.
충분히
<laughs>
구여사님은, 어, 내가, 내가 생각해 구여사님은 뭐, 뭐 한다, 뭐 한다 하지만 하는 데까지 하, 하고, 안 하는 데까지 하, 해주이소.
커피 먹는 재미.
그래야 더, 예, 되지.
내가 박, 박, 박대가 내가 나와 주먹을 한 방씩 쳐주니까 머리가 부죽 돌죠, 피가. 내, 내한테 그 돌 좀 줘야 돼, 치료비.
그지?
이 나이까지 이렇게 좋은 참 그 회원들 같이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그 안 하면 이제 전, 전체적으로 다 못하게
몇 년이?
저 선생님,
됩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하도록. 그건 뭐,
봉투?
이거 받는다 그래서 청와대랑 멀리 갑니다. 괜찮습니다.
아까 줬는데 내가.
선생님, 선생님, 약수 하나 받아있어.
야?
우리 정성이고 우리
아, 이거, 이거 자꾸 아까 줬는데 또 뭐.
맞아, 맞아.
성이니까 예, 받아있어.
아, 이건 회비고.
예.
어, 그, 저, 이러, 이러, 이러면 이제, 저, 저, 그, 부교수님을
이게 총무님 그
참 모르네.
가르친다 해야 되지.
아,
말아가지고 바로 넣으면 안 되잖아.
그
채비칠은 해도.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거 총결산은 내가 스마트폰으로 전부 다 보내놨습니다.
동영상은 부자 아닙니까? 예, 예, 봤습니다.
보내놨는데 그 내용은 다 보시고 작년에 돈이 이백삼십칠만 삼천이백오십 원에서 지금 올해가 지금 남았는 돈이 이백사십육만 삼천사백오십 원.
많이 나오네.